다 외웠지? 문제 내보세요.
후공에서 못 빼세요.
후공에서 잠깐만. 아, 아니요. 진짜 외웠거든요? 천천히 해볼게요. 흑마녀 디아벨스타 하나, 원포원 하나, 원제보 2개. 잠깐 기다려봐.
내장만 갈죠?
아니야.
네? 응원해봐? 오늘 궁금한 게 있는데 버스상 같은 거 있나요?
아, 왜 그래, 진짜.
아, 이거 진짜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야. 저는 너무 큰 기대를 하면 그거 알죠? 큰 힘에는 큰 책임이 따른다. 근데 목표는 이제 힘이 작으니까 작은 힘에는 작은 힘이 따릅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버스상이라도 받아오세요. 기원합니다. 파이팅!
오늘 팀전하는 게 맞는데 왜 하나도 안 떨릴까요? 상당히 마음이 편안합니다. 이거 시민님이 만들어주신 거예요. 그래서 어제 공부하고 막 그랬어요. 아까 어떤 고객님들께서 이거 막 옆에서 보시더니 저한테 무슨 덱 하시냐고 물어보시는 거예요. 근데 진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대답할 뻔했어요. 그러다가 정신 차리고 대답 안 했습니다. 이거 상대방 서로 덱 비공개잖아요. 근데 저만 덱이 뭔지 말할 뻔했어요. 아무튼 덱 얘기 안 해서 다행입니다. 제가 1승이라도 하면은 시민님한테 시민아라고 이렇게 부르기로 했거든요. 왜냐면은 그 시민님 하는 게 시민아!
인아웃 다 외우셨어요?
다 외웠지? 문제 내보세요.
성공해서 못 빼요.
성공해서 드룰! 하나만 말해줘. 하나.
증식이지.
아, 증식의지.
네.
증. 어떡해.
개망함!
아, 잠깐만.
<laughs>
아니, 야, 순간적으로 생각이 안 나. 잠깐만.
이게 컨닝 페이퍼는 안 되는데 문신은 되거든요?
뭐. <laughs>
후공에서 못 빼세요.
후공에서 원포원, 원제보, 삼전해제, 흑마녀 디아벨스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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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잠깐만. 아, 아니요. 진짜 외웠거든요? 천천히 해볼게요. 흑마녀 디아벨스타 하나, 원포원 하나, 원제보 2개. 잠깐 기다려봐.
내장만 갈죠?
아니야. 삼전해제, 무덤의 지명자, 말살의 지명자.
네. 오, 인정, 인정.
오!
좀 어떠세요?
아니, 아무렇지도 않아요.
첫 대회인데? 소감. 응? 아, 진짜요?
왜요? 네.
되게 강심장인데?
저는 막 좀 울 뻔했어요.
<laughs> 나 왜 괜찮아?
미니대회거든요.
응.
아직도 이제 기억이 나는 게 눈동자를 어디다 둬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아, 내가 상대를 보고 있어야 되나? 아니면 카드만 보고 있어야 되나? 이런 것도 좀 당황스러웠고요. 카드를 이제 썼는데 발동이 안 되는 거예요.
아,
발동을 못하는 카드인데 이제 발동해버리고 상대가 이제 그걸 이제 봐주냐 안 봐주냐 목소리 막 바들바들 떨려가지고 막 미안합니다.
그럼 다시 집어넣으면 되잖아. 아, 아.
<laughs>
근데 저는 그것보다 제가 이렇게 게임을 하고 있었거든요. 시민이가 먼저 끝나고 이러고 쳐다보고 있어.
아, 그럼 진짜 무서워.
때문에 저는 발발발 떨렸어.
나도. <laughs>
먼저 끝나고 와가지고 나 어떻게 하나 이러고 보고 있어.
나도 시민님이 뒤에서 보고 있으면 긴장돼요. <laughs> 내가 할 것도 못한다고.
원래 나의 플레이를 하고 싶은데 근데 이걸 지금 나가면 시민이가 뭐라 하지 않을까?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왜 저런 플레이를 하지? 이런 느낌이야.
어어어어. 그러니까 보지 말고, 그러니까. 근데 무슨 덱이에요, 시민님?
저는 유벨하고요.
어.
데몬스미스 유벨이 하고요.
아, 그거 정한 거예요?
예, 라떼 형님은 데몬스미스 산.
우와. 우리 엄청 강하다.
예, 처음에는 살짝 그래도 이벤트전이니까 가볍게 해야겠다 싶었는데 막상 대회 전날 전주 되니까 너무 이기고 싶은 거야.
응, 응. <laughs>
확실히 잘하시는 분들도 너무 많이 오셔가지고
아, 그래요? 오늘 엄청 막 수능으로 치면 불수능이라고 막 그러시던데.
유명하신 분들도 많이 오고.
한대요.
쉽지 않아.
아이고야. <clears throat> 네, 제가 선금 가져가겠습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
네, 드로우 스탠까지 있으실까요?
습니다.
네, 그러시면은 main phase 들어가 볼게요.
네.
카드 세트에 있으실까요?
세트?
네.
없습니다.
네, 세트 있으실까요?
없습니다.
세트 있으실까요?
없습니다.
네, 이대로 엔드 하겠습니다.
네.
난 앞에 망했어.
나준대.
<laughs>
<laughs> 그러면, 아, 메인까지 있으세요?
네, 없습니다.
네, 세트에 있으세요?
없습니다.
<laughs> 이거 사용할게요.
아, 핫토플. 네, 진행해주세요.
네.
해 넣었을 때 드로렌 로크볼 효과 발동 있으실까요?
잠깐만요.
네.
그러면은 이거 하겠습니다.
그거 이미 세트 하셔갖고 속공마법만 한번 세트하면 못 쓰시거든요.
그러면 세트를 취소는 안 되죠.
네, 이미 하셔버려갖고, 예. 속공마법은 세트하면 못 써요.
그러면 여기 하고 할 수 있어요?
네. 이미 적용된 상태여서 못 넣어요. 효과 발동 자체가 안 돼요.
그러면 배틀 할게요.
네, 알겠습니다.
800이요.
네, 맞겠습니다.
엔드 할게요.
안 보이실까봐. 아, 네.
어? 잠깐만요.
네.
이거 안,
아, 엑스트라. 네, 아, 네네네네.
이거 발동할게요.
네, 진행해주세요.
이거 이렇게 할게요.
네.
예, 효과로 이렇게 되죠.
아, 잠시만요. 그럼 거기 효과에 체인 걸어서 무덤의 지명자로 엑셀 찍어볼게요.
책임 있으실까요? <laughs> 그러면 이제 대상이 날라가서 효과가 처리가 불발됩니다.
그럼 배틀할게요.
네, 300 데미지
필요를
네.
맞겠습니다.
소환하고
엔드할게요.
네, 선 받을게요. 안타의 추공마 일반 소환 효과 발동이 있으실까요? 덱에서 충공마 몬스터 한 장 서치해옵니다.
요거 할게요.
증식의지요? 네, 무덤의 지정자 발동해서 증식의지 찍어볼게요. 처리 후에 있으실까요?
거기 이거요.
아, 얘도 센트리예요.
드로울이요?
아, 진짜요?
네.
이따가 그 센트리 필수 한번
네, 맞을게요.
네.
제가 바로
계속 진행해볼게요.
네.
죄송합니다.
아, 아, 헉!
효과로 나이트메어와
네, 뭐 있어요?
아는 거.
그냥 해보겠어요.
아, 아는 거예요? 네네.
이거요.
무한포영이요?
대상이에요.
네, 알겠습니다. 근데 세라의 충공마는 함정카드 효과를 안 받아서 대상은 찍히는데
없습니다.
아, 네.
그래 진행할게요.
네.
<laughs> 그래서 발동은 되는데 효과를 안 맞거든요? 어떻게 해볼게요? 1800 데미지.
네.
<laughs> 끝났습니다. 네, 사이드전 하셔야죠.
네.
네.
얜 뭐가 아파요?
함정 카드이기 때문에 함정 막는 거면 다 아프죠? 레드 리부트 같은 거.
아, 근데 내가 성공, 저 성공이죠, 다음이.
정하시면 돼요. 선공하실지 후공하실지.
성공.
그거 지금 정하시면 안 돼요.
왜요?
그걸로 이제 사이드 한 다음에 해서 사이드 막 꼬고 그걸 네.
그럼 성공 안 함, 성공 안 함. 성공 안 해요.
<laughs> 그냥 패 뽑기 전에 정해주시면 돼요.
네.
오.
효과로
네, 선공하시나요? 후공하시나요? 이젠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성공이요.
네, 알겠습니다.
합니다.
배틀 진입해 볼게요.
네.
빵 있으실까요?
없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이겼어요. 아니,
네, 잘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진행해 볼게요.
네.
효과 발동해 볼게요.
2번.
효과 발동에 거신 거예요? 아니면 그냥 소환에 바로 포형 찍는 거예요?
뭐가 달라요?
네네, 달라가지고. 소환 시에 찍는 거랑 효과 발동에 찍는 거랑 달라요.
네.
효과 발동에 찍으면 체인에서 대상 지정에서 피할게요.
네. 근데 이러면 졌잖아요, 저.
맞죠?
그러면은 끝내죠?
네?
네, 대상 게임까지.
에? 아, 이거 아니에요. 네? <laughs> 아니, 억울함.
아, 얘 이거 진짜 어렵다.